안녕하세요. 2021년 3월 9일 화요일 저녁 9시 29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화면도 좀 어둡고요. 제 노트북이 고장이 난 바람에 이 방송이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불끈봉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해양조, 어제 제가 아침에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보해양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오늘 2유형으로 해서 보해양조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보해양조 보시는 것 같이 이 유시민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윤석열의 이 대선주자 1위 등극으로 인해 가지고 이 여권에 지금 현재 이재명, 이낙연, 정세균, 그리고 제3지대에 있는 유시민, 또 임종석, 그리고 김경수까지 이렇게 그 제3지대에 있는 이 인물들이 지금 두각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조금 변수가 생길 것 같은데요. 이 보해양조가 유시민 관련주입니다. 유시민의 이 앞으로의 활약이 좀 기대돼 가지고 조금 올라갈 것 같아서 어제 우리가 종가 매매로 매수해 놨는데요. 실적도 지금 좋습니다. 이 복분자 덕에 이 보해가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여기 잠깐 한번 오늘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보해양조입니다. 거래량이 빵 터졌습니다. 어제 이후에 매수한 다음에 오늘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는데요. 440억 원이 터졌습니다. 이 분봉에서 보시는 것 같죠. 아침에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왔고요. 우리가 어제 매수한 이래로 그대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해양조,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보다는 보시는 것 같죠. 엄청난 이런 상승이 나왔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그 정치 테마주 중에 이 대장 역할하는 유시민과 관련된 이런 대장 역할하는 보해양조 우리가 매수한 이런 이유 때문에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그동안 우리가 홀딩했던 이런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컴퓨터를 급하게 지금 바꾸는 바람에요. 여기 얼굴 칼라라든가 여기 움직이는 이러한 그 조정하는 것들을 아직 덜 조정을 해가지고요. 시간이 지금 굉장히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게 이렇게 좀 움직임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다시 정비를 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덴트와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큰 상승이 있었는데요. 오늘 또 비덴트 보시는 것과 같이 우리가 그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요 근처에서 매수하시도록 했는데 오늘 또 거래가 빵 터졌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그 유고봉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하는 그 기법 중에 유고봉 기법으로 오늘 가져간 겁니다. 아주 좋은 흐름으로요. 비덴트 가져가셨던 분들, 제가 추천해서 가져갔던 분들은요, 전부 다 이렇게 수익을 얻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그 비트코인하고도 관련이 있지만요, 지금 인수 합병과 관련해서 상당히 이슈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시초가 단타 매매 대한해운 HMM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TK케미칼이라든가 대한해운 같은 이런 해상 운임과 관련된 종목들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또 우리에게 수익을 아침에 안겨다 줬는데 내일까지도 또 유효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아침에 매수하셔가지고 이런 상승을 보시는 거고요. 우리가 단타를 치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면 이런 테마주들은 급격하게 빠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대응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일봉상의 흐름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흐름을 갖고 있고요. 대한해운 앞으로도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홀딩한 팬오션 또 수익 내고 나왔고요. 오늘은 핫이슈를 쇼박스 추천드렸습니다. 이 쇼박스 쿠팡과 또 OTT와 관련된 종목인데요. 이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제가 핫이슈로 말씀을 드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하루 종일 그냥 박스권에 갖고 있다가 끝에 살짝 오르긴 했는데요. 마지막에 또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지수가 상당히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그 쇼박스의 흐름 내일도 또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가 매매로 구영테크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구영테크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그 테마들이 아이오닉 5하고도 관련 있고요. 현대차, 또 그리고 기아차에도 부품을 납품하는 자동차 관련 회사입니다. 홀딩했던 KBI 메탈 어제 슈팅에 이어서 오늘까지 또 슈팅이 나오면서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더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KBI 메탈 보시는 것 같죠? 연 이틀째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KBI 메탈 앞으로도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가져다 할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구영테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영테크의 일봉은 오늘 조정이 아주 잘 나왔고요. 우리가 상당히 불끈봉에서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6호봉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직 그 목표점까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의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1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좀 하락하다가 다시 상승하다가 장이 빠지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내일 아마 이 지금 시외의 흐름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5,000 보시는 것 같죠? 5,030원에 마감을 해가지고 조금 상승으로 시외 끝났는데요. 내일도 이어가지고 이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구영테크 더 큰 상승이 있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지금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시장에서 이러한 그 종목들을 갖고 우리가 대응을 했고요. 우리 제자분들이 오늘 카톡을 받아서 어떠한 종목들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정말 많은 우리 제자분들이 수익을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 같죠? 여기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게 조금 조절이 지금 안 돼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조정을 한 다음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대성산업 들고 갔던 요 종목인데 1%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죠? 보해양조 어제 종가매매 종목이죠. 보해양조로 수익을 냈고요. 보해양조 2.2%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아침에 대한해운이 시초가 단타 매매 종목이고요. 보해양조 2.75, 비덴트 8.8%, 그리고 보해양조 7%입니다. 팬오션 3.47%, 팬오션 2.2%, 대한해운 3.48%까지 오늘 뭐 정말 많은 종목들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컴퓨터가 지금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굉장히 지금 힘드네요. 이 간격이 탁탁 맞지 않아서 그런데요. 오늘 요 지금 밴드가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니틱스도 수익 내고 나왔고, 대한해운, 쇼박스, 보해양조까지 오늘 이렇게 많은 종목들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이 컴퓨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다른 지금 노트북으로 빨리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걸 방송으로 해서 만들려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이 조절하고 할 시간이 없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요. 그냥 시작을 했습니다. 이 내용만 좀 들어주시고요. 이런 불편함이 좀 있더라도 하루만 좀 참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종일 시장에서 지금 이 상한가가 올라갔던 종목이 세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오랜만에 그 원익큐브가 이렇게 또 상한가를 치고 올랐는데요. 윤석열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익큐브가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지니틱스도 혈당 측정 스마트워치 출시와 관련해 가지고 지니틱스가 이렇게 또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습니다. 아이크래프트도요, 상한가를 치고 올라온 이유가 어제 이후에 윤석열 관련해서 대선 주자 1위 등극으로 오늘 윤석열 관련주가 상한가 3개 중에 2개가 이렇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빗썸 인수에 JP모간이 참여한다는 이런 소식, 비트코인과 관련된 계속해가지고 비덴트가 이러한 인수합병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에 JP모간이 지금 참여한다는 이러한 그 뉴스는 대단한 뉴스입니다. 그래서 빗썸 인수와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슈가 있다가 일주일 이상 지금 빠졌다가요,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로 비덴트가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제 제자분들 중에 비덴트 홀딩에서 가져가신 분, 인수와 관련해 가지고 저한테 물어봤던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엄청난 거래를 터져가지고 큰 수익을 얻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염화수소와 관련해 가지고 백광소재가 백광산업이요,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나왔는데 삼성전자 협업 기대감 때문에 백광산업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핀과 관련해서 또 국일제지가 오랜만에 이렇게 그래핀 관련해 가지고 쭉 그동안 움직임이 없던 이 국일제지가요, 갑자기 불끈봉과 같이 이러한 그 매집봉 형태로 쭉 올라왔는데요. 국일제지 세계 최초 flexible한 이 그래핀과 관련해서 항상 그래핀 그런 국일제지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지만 오늘 밤에 뉴욕 증시의 상황 보면서 우리가 그동안에 좀 침체한 이러한 그 증시, 내일부터 또 타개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미국의 국채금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해가지고 발목을 잡을지 오늘 밤에 뉴욕 증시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요, 불끈봉 장전 뉴스를 하지 못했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불끈봉 장전 뉴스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기로 하고요.
이어가지고 좀 늦긴 했지만은 짧게 오늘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바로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